더좋은새마을금고와 주식회사 아이엠포텐이라는 회사와 가족이 되는 순간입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금융은 더좋은새마을금고 맞습니까? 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는 누굽니까? 홍진영! 자, 더좋은새마을금고와 주식회사 아이엠포텐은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회원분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다음과 같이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 제일 조 본 업무 협약은 더좋은새마을금고와 주식회사 아이엠포텐이 상호 능동적인 협력을 통하여 회원들의 복지 증진과 동반 성장을 기반 실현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더좋은새마을금고와 주식회사 아이엠포텐은 상호 교류와 공동사업 진행에 있어 상호 평등과 호혜의 원칙을 준수한다. 삼 조 더좋은새마을금고와 주식회사 아이엠포텐은 다음과 같이 상호 협력을 한다. 첫째, 금고 활성화와 이익 증진을 위한 사업. 두 번째, 지속 가능한 상생 사업. 세 번째, 지역경제 활성화 및 발전을 위한 사업. 네 번째는 본 협약에 의한 활동은 언론과 내부 홍보 자료로 활용을 할 수가 있다. 짧게 말씀을 드리면 사인하는 순간 우리는 남이 아니라 함께 가는 동반자입니다. 맞습니까? 네. 사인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